에이치티엠엘 표 만들기 강좌입니다. 여기 지금 PPT 파일에 이렇게 이런 표가 있는데 이 표를 일일이 직접 타이핑을 통해서 tr, td, tr, td 하면서 표를 만든다는 건 굉장히 공수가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걸 쉽게 하는 방법이에요. 먼저 첫 번째 해야 될 부분은 엑셀을 먼저 킵니다. 그래서 어, PPT 파일로 있든 아니면 웹에서 H, 어, 표를 받았든 상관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띄워 놓고요. 그 다음에 보통 요즘 웹에도 그렇고 다 카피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카피합니다. 카피하고 그 다음에 엑셀 파일 띄워놨 상태니까 쿠키 값이 남아있겠죠. 자, 붙여넣기 하면 이렇게 표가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난 여기에서 현재 내가 필요 없는 건 이 전화번호 부분이다 그러면 여기서 삭제해도 되죠. 엑셀에서 편하신 대로. 자, 그게 아니면 이 파일을 일단 저장합니다. 그래서 저장해서 제가 아, 여기 문서에다가 저장을 해 놓을게요. 문서 바탕화면에 해 놓을게요. 자, 그래서 북 원이라고 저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어, 드림위버에서 가져옵니다. 그래서 드림위버를 안 써봤는데 하지 마시고 드림위버 참 편하니까 드림위버에서 합니다. 직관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자, 표 에이치티엠엘 한번 클릭해서 만들고요. 이 상태에서 자, 여기 split view를 보면 design view와 code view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로 놓고 그 다음에 파일에 import, 여기 보면 엑셀 document라고 있죠. 예, 엑스엠엘도 되고요. 워드 파일도 됩니다. 자, 근데 엑셀 파일을 부를게요. 왜 엑셀이냐면 엑셀 파일은 깨끗해요. 깨끗하게 들어옵니다. 자, 불러와 볼게요. 네, 그러면 여기에 자, design view하고 자, 표 이렇게 다 들어왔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코드가 깨끗한 편이에요. 그래서 자, 웹상에서 이런 표가 있으면 보통 예를 드는 겁니다. 이렇게 카피해서 드림위버에서 만약에 아니면 여러분이 쓴 에디터 창에서 뭐 에이치티엠엘에서 여기다가 뭐 이렇게 붙여넣기 하면 여기에 보면 막 코드가 뭐 여러 가지들이 막 들어옵니다. 보세요. 뭐 td, valign, 센터에 뭐가 어떻고 어떻고 뭐 코드가 복잡하게 들어오죠. 네, 보통 이렇게 들어오는 게 정상인데 엑셀 파일은 더 단순하게 들어옵니다. 표 형식도 더 깔끔하고요. 자, 제가 여기서 필요 없는 부분은 아, 여기 이 부분 이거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예, 이렇게 해서 워드프레스를 가져가려고요. 그 다음에 width 값 요것도 여기서는 지정을 안 할게요. 일단 안 하고, 그 다음에 dir에 뭐 이렇게 클래스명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필요가 없어서 이거를 우클릭한 다음에 find and replace 하고요. 여기에서 여백 replace 채우는 거를 아무것도 안 넣고 replace all 하면 예, 해당 부분 다 사라졌죠. 예, 다 사라졌어요. 깨끗해졌네요. 자, 테이블의 width 값도 여기 칠십이, 칠십이 들어가 있는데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find and replace 하고 여기 replace all 됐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깨끗한 표만 남는 겁니다. 보시죠. 네, 아예 그냥 깨끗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가지고 가면은 훨씬 더 편하게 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전화번호는 필요 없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백에서부터 드래그 이렇게 하세요. 그 다음에 delete 하면 사라집니다. 기가 막히죠? 네, 어렵지가 않아요. 어, 여기도 두 개로 돼 있네. 자, 이런 건 드래그해서 M자 눌러주면 이렇게 합쳐집니다. M자 누르면 이렇게 합쳐집니다. 자, 그럼 된 건가요? 자, 해서 테이블 보기가 좀 어렵다 그러면 여기에서 border 값 일 넣어주면 되고, 표로 이렇게 보이죠? border 일. 자, 그러면 code view로 보게 되면 border 일 들어갔잖아요. split view로 보면 두 개 다 볼 수 있고요. 자, 그럼 표를 선택을 해서 네, 테이블이 선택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얘만 카피해서 내가 작업하는 예, 워드프레스 기반의 텍스트 블록으로 가져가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클래스명 주어가면서 디자인 editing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다 카피했으니까 없애야지 하지 말고 이 파일도 꼭 저장하세요. 그래서 혹시 미스 났으면 다시 이거 갖다 꺼내서 써야 되잖아요. 아, 여기 아까 colspan 줄 게 아니었군요. 작게 봐서 나눠져 있어야 되는 게 맞았네. 그죠? 이것도 나누는 것도 쉬워요. 테이블에 어, insert column, 아이고, 자, 이 상태에서 자, td 선택하고 요거 눌러주면 되는데, 요거 눌러서 column 됐죠? 여기도 td 선택하고 요거 눌러서 column 이렇게 하고요. 합치는 건 이렇게 드래그 한 다음에 요거 눌러주면 돼요. 합치고. 자, 그러면 뭐 이력서 같은 그런 편집도 가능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네 개도 돼요. 참 쉽죠. 예, 자, 이렇게 해서 표 만들기 좀 더 쉽게 할 수가 있으니까 표 같은 거는 드림위버를 쓰자. 이상입니다.